감자! 분신술 인형을 만들어 볼 거예요. 쭉 내린 다음에 앞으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도 머릿속으로 그려야 돼서 조금 더 머릿속으로 그린 것보다 구체적으로 좀 써야 되겠죠? 줄줄이 내가 한 명, 두 명이 더 보이네. 예, 아직 그림 실력은 없어요. 그러면 페트병 4개, 솜, 예전에 이제 인형 분장한다고 뺐던 솜, 인형. 잠만 보야, 드디어 헤어질 때가 왔어. 정간호사 메스. 안에서 지방이 새어나오고 있어. 젠장. 석션! 버리려고 놔둔 옷이 있는데 그걸로 사용하겠습니다. 솜을 한 이 정도 넣으면 되려나? 좀 더 넣어야 되겠다. 이거 꽤 많이 들어가겠는데? 오케이. 초경량으로 만들 거예요. 4개를 만들어줍니다. 어린아이들이 가지고 놀 수 좋을 것 같은데. 벌써 사람 얼굴이 2개나 완성이 됐어요. 솔직히 나도 가지고 놀고 싶어. 집에서 혼자 있으면은 이렇게 가지고 노는 것도 재밌다. 페트병은 제가 물 마시고 계속 모으고 있어요. 이렇게 해도 벌써 느낌은 온다. 그쵸? 그리고 이렇게 길게 내 키에 맞추게 145, 146? 네, 그 정도 키에 맞추고, 집에 있는 걸로 만든다고 했으니까 나무젓가락이 대량으로 박스에 사가지고 한 이렇게만 사용할게요. 네, 이 비닐은 제가 모르지만 혹시 놔둬도 쓸 수 있으니까. 80cm를 4개 만들어줍니다. 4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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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게 깨끗해 보이는데 그 쥐 알죠? 쥐. 바깥쪽 비닐에 닿긴 했는데 그래도 좀 사람이 쓰기엔 안 좋을 것 같아서 쥐 오줌, 예, 쥐 오줌이 엄청 독하거든요. 이게 이제 상반신에 들어갈 거예요. 밑에 바지 쪽은 꼬매버리면 되고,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할 거고. 아까 이거 남은 비닐 있잖아요. 때려 감아요. 그냥 있는 거 다 사용해. 그 다음에 여기다가 겉에 마감을 얘로 한번 감아서 처리하면 돼요. 중간에다 솜을 넣고 이렇게 넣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이 틈에다가 넣어서 올려줘요. 이렇게. 그러다 이제 마구 때려 넣어. 마구. 엄지발가락으로 누르고 여기를, 그 다음에 옷을 천천히 내려주면은, 자, 그냥 끝에를 뽕이 내놔야 되겠다. 내가 만드는 거지만 좀 없어 보이긴 한다 이번에. 근데 괜찮은 것 같은데 나름대로 이 정도면은. 냉장고 바지인데 이게 아주 애로사항인 게 네 벌을 시켰는데 옷이 작아가지고 못 입어서 우선 활용을 하고 나중에 또 손 빼고 다시 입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늘어나겠죠? 늘어나면 좀 입을 수 있을 거야. 근데 문제는 빨면 다시 좁아지니까. 놔줄게요. 솜을 또 넣어줍니다. 야, 솜이 왜 자꾸 다시 나와? 들어가! 들어가! 됐어, 됐어. 두 개만 만들 겁니다. 두 개만. 다리는 됐고 팔을 만들어 줄 거예요. 팔을. 이런 식으로 사람 손을 만들어줘요. 왠지 팔이 짝짝이가 될 것 같은 불안한 예감이. 팔을 하나씩 달아줄 거예요. 내가 만들면서도 웃기다 이거는. <laughs> 진짜. 이게 나의 첫 번째 분신. 자, 일어나 보세요 손님. 아이고. 네. 모기, 모기, 모기. 아, 손 붙여해서! 붙여해서! 그렇지. 찍찍이 벨크로를. 됐어. 등 쪽에서 하나를 받쳐줘야 되는구나. 그러면 벨크로를 다른 걸 달면 되긴 하지만 우선 급한 대로 이렇게 해놓고 간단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자, 야, 잠깐만 일어나. 팔 좀 줘. 그렇지. 아니, 너도 맞아. 일어나. 일어나. 그렇지. 아, 손님, 아, 정신 차리세요. 아, 정신 차려 빨리. 딴따다다다다다 딴따다다다다 딴따다다 딴따다다. 예! 예! 인사. 자, 저희는 작약이와 아이들입니다. 야!
일어나, 일어나, 정신 차려. 애들이 술을 마셨나? 저녁에 피곤했나봐. 이 정신을 못 차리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짱가한테 이 작약이의 분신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자, 일어나, 일어나. 얘들이 피곤해가지고 일어나. 행복, 부자, 대박, 건강을 모두 당신 거예요. 안녕. 안녕. 자, 안녕.